자, 이번 시간 역시 수학, 고등수학 1 8단원의 등차수열과 등비수열, 네, 두 번째 시간 3번 CT 3번부터 설명이 들어가겠습니다. 그 3번 등차수열의 합공식에서 1번 공차가 있는 공식, 그죠? 공차, 죄송합니다. 조금 땡길게요. 공차가 있는 공식, 공차가 있는 공식. 그리고 두 번째 공차가 없는 공식, 그리고 세 번째가 자연수 합이면 그냥 외워야죠. 다 외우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외우는 건데 이제 유도 원리를 좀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공차가 있는 공식은요, 별건 아니고요. D가 존재하고 초항과 D가 존재하는 공식을 뜻해요. 저거가 무슨 의미가 있냐? 그냥 간단해요. 이게 있을 때 공식으로 문제를 합을 구하느냐, 그죠? 합공식. 저게 없는데 합을 구하느냐, 그 차이예요. 다 알아야 돼요. 다 아셔야죠. 알고 있어야 됩니다. 유도 원리를 간단하게 하면 가우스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죠? 가우스 초등학교 때, 그죠? 초등학교 1학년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때 1부터 100까지 다 더해서 선생님이 더하라고 그랬대요. 가우스가 1분 만에 더했어요. 그 원리가 이겁니다. 합공식. 자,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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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기 100이 있었대요. 이걸 뒤집은 거예요, 가우스가. 초등학교 1학년 가우스가. 그래서 이렇게 더하면 이게 얼마가 돼? 네. 101, 101, 101. 이걸 알아낸 거죠. 초등학교 1학년이. 그래서 이게 몇 개다? 이게 100개다. 왜? 1부터 100까지니까. 이걸 곱하면 되겠구나. 101 곱하기 100. 그죠? 그리고 이게 두 개니까 2로 나누자. 얼마? 5050. 이렇게 구해냈대요. 이게 공차가 있는 합공식의 원리예요. 대박, 대박이죠, 가우스. 그럼 왜 이제 이렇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되느냐? 자, 초항이 A, 둘째 항 A 플러스 D, A 플러스 2D, 셋째 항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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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그래서 어디까지가 A 플러스 N 마이너스 1D까지 갈 거 아닙니까? 뒤집어! 이것처럼 쭉 뒤집었어. A 플러스 N 마이너스 1D. 그죠? A 플러스 N 마이너스 2D죠. 귀찮으니까 안 쓸게요. Blah blah blah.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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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초항 A까지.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될까요? 네, 보시는 것처럼 2A 플러스 N 마이너스 1D. 얘도 2A 플러스 N 마이너스 1D. 얘도 2A 플러스. 이해되세요? 자, 이런 게 몇 개 있다고요? 이런 게 몇 개? n번째까지잖아. A부터 M. 이런 게 n개 있는 거야, n개. 그러니까 공식을 쓰면 어떻게 돼요? 두 개를 더했으니까 2로 나눠야겠죠. 2분의 항수 n 곱하기 가로 열고 2a 플러스 n 마이너스 1d란 등차 수열의 일반항, 합공식.
공차가 있을 때 합 공식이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여기서 n은 항수, a는 초항, 항수, 공차. 아시겠어요? 네. 그러면 합이 없을 때, 그러니까 저기 공차가 없을 때 공식은 뭐냐? 별거 없어요. 이거 보면 이게 a 더하기 n번째 항이잖아요. 말항. 그러니까 이게 초항이면 이게 말항이 되겠죠. 말항. 그래서 이걸 분리하는 거야. A 플러스 a 플러스 n 마이너스 1d. 그리고 이거를 L이라는 걸로 잡아버리는 거지. 그래서 다른 공식, 두 번째 공식이 어떻게 돼? 2분의 n의 a 플러스 L이라는 공식이 되는 겁니다. 이해돼요? 네. 안 돼도 외워요. 별거 없어요. 외우시면 돼요. 자, 마지막 자연수 합인데 <laughs> 저거 뭐 할 것도 없죠. 자연수 합이니까. 봐, 1, 두두두두 마지막 항이 뭐야? n이죠? 그러니까 방금 썼던 거 2분의 항수가 n, 초항이 얼마? 1, 말항 얼마? n. 쓰면 되죠. 그래서 2분의 nn 플러스 1. 되게 많이 쓰는 공식입니다. 별거 없어요. 외워서 이제 쓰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돼요? 네. 이게 이제 등차수열의 합 공식이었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 등차수열 합 공식에 대한 어떤 문제풀이는 안 하는 이유가 너무 많이 나오기도 하고, 실제 이건 문제를 풀면서 여러분들이 적용하고, 딱 이 시간에서는 진짜 개념적인 거, 문제로 주어지지 않으면 그냥 개념적인 것만 제가 집중을 할 거기 때문에 문제풀이를 하진 않겠습니다. 자, 4번 합과 일반항 공식이라는 게 나와요. 이제 네 번째가 굉장히 중요한 공식이죠. 수열에서 합과 일반항 공식인데 이게 왜 중요해요, 원장 선생님? 이제 앞서도 첫 번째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일반항을 알아내는 게 수열에서는 가장 중요하단 말이야. 그럼 수열에서 일반항을 알아내려면 등차 수열, 등비 수열 얘는 공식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럼 나머지 수열은요 못 구하지. 근데 합을 식으로 주면 구할 수 있다는 거야. 어떻게? 바로 이겁니다. Sn 빼기 Sn-1이 AN이 되는 건데, 이건 뭐 생각해보면 별건 아니에요. 이제 여기서 항상 조건이 나오죠. n이 1보다 크다. 그 A와 S가 같을 때만, A1과 S1이 같을 때고, M과 A1과 S1이 같을 때 n이 초항부터 성립한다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왜 중요하고 왜 정식을 어떻게 유도를 하냐? 간단해요. SN이라는 것 뜻이 A1 플러스 A2 플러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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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AN까지까지 합이잖아. 그럼 SN-1은 똑같이 뭐 이거지 뭐 어디까지? AN-1까지 두 개를 빼봐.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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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얘만 남잖아. 나오는 거예요. 별거 없습니다. 그냥 이런 공식인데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쓰임새가 너무너무 많아서 꼭 알고 있으셔야 되고, 일반항을 구한다 그러면 일단 생각하고 가야 돼요. 등차수열, 등비수열 이외에서 수열의 일반항을 구해라. 그럼 이걸 일단 의심을 하는 거예요. 무조건. 아시겠죠?
자, 조건에서 중요한 건 지금 얘기했던 A1과 S1이 반드시 어떻게 같아야 된다라는 거. 이해돼요? 네. 그거 알고 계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뭐 거기 답에 써 있네요. 그죠? 제가 이제 설명을 하려고 했는데 등차 수열에서 SN에 상수항이 없을 때 이제 성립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SN 수열에서 SN인데 또 원리를 따지면 별거 없어요. 이게 뭐 SN이 뭐 보통 2차식으로 나오죠. n제곱 마이너스 3n 플러스 2 이렇게 나왔다. 그럼 이거에서 2 플러스 2 때문에 막 오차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뜻이에요. 상수항이 없을 때만 어떻게 돼? 존재한다는 얘기입니다. 뭐가? 그 S1과 A1이 같을 때가 이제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 보시면 5번 같이 연결해서 할게요. 5번에 보면 5번에 SN의 조건이 SAN제곱 플러스 BN 플러스 C일 때 C가 0일 때와 C가 0이 아닐 때를 줬잖아요. 그죠? C가 0일 때는 어떻게 돼? 자연스럽게 A1과 S1이 같은 의미를 갖고요. 그죠? 맞죠? 네. 그리고 C가 0이 아니면 A1은 따로 갖고 S2부터 계산을 해서, 아니죠. 죄송합니다. S1을 먼저 갖고 S1은 이 식을 이용해서 S1 값을 구하고 어떻게 2를 넣어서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같고 A2부터 이제 수열이 성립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일반적인 수열은 아니란 얘기죠. 이게 이 두 조건 요거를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요 파트에서 뭐 많이 중요하다 뭐 이런 얘기는 못 하겠는데 굉장히 하여간 잘 학생들이 헷갈리고 그래요. 그러니까 등차 수열에서는 꼭 알아두셔야 할 공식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